기업 총수들이나 뭐 이런 분들, 뭐 유명인들 보면 어? 그런 선례가 많잖아요. 어? 뭐, 뭐 검사 출두하기 전에 아파서 그런, 아니면 하다가 병원에 입원하고 아파서 그런 게 진짜 있는 사람은 거의 없었잖아. 알다시피. 똑같은 이치야. 죽을 병도 아닌데 무슨 입원을 할 정도는 아니잖아. 솔직히 우리 일반 사람들 얼마나 병원에, 요즘 병원에 입원하기 얼마나 힘들어. 그렇잖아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지금 잠시, 잠시 잠깐 잔 깨로, 잔 머리로 그냥 임시 방편으로 병원에 지금 피신, 머리를 쥐어짜도 답이 없는 거를 쥐어짜려고 들어간 거겠지. 지금 상황은. 그 사람으로 인해서, 김건희 씨로 인해서 우리 무속도 욕을 진짜 많이 먹었잖아. <laughs> 그쵸?
허벌나게 먹고 있어요.
어. 이것도 또 누군가의 조언으로 인해서 또 김건희 씨도 지금 병원에 입원한 것 같은데, 그런 얇은 깨에 지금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똑똑해져서 매체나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얇은 깨에 넘어가지 않거든. 국민들은 일반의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냥 죄값은 받, 받기를 바래요. 자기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일을 저질렀습니까? 지저분하게 하면 그 괘씸죄가 더 크잖아. 무슨 법에도 뭐 괘씸죄가 있잖아. 암에 걸리든 뭐 이런 걸로 인해서 수술을 해야 돼. 그럼 내 이해를 해. 근데 그것도 아니고 그냥 자기 뭐 심신미약, 뭐, 뭐 공황장애, 우울증, 뭐, 뭐 핑계 대갖고 이렇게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. 진짜 아파서 입원한 것 같진 않아. 만천하에 공개한다는 거는 어쨌든 이슈화 시키고 조금 음, 공론화해서 자기가 아프다 핑계를 대려고 한 건데, 그게 오히려 더 역효과를 낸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는요.